자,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여러분 안녕. 아니, 안녕 해달 하라고. 시작. 여러분 <laughs> 안녕. 자, 저희가 왜 이렇게 캠을 키게 되었죠? 왜 키게 되었죠?
형부.
네. <laughs> 내일이 이제 홍구 입원하는 날인데 이제 입원을 하면은 맛있는 걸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후의 만찬,
아주 맛있게 건강하게
저희가 이제 챙겨주려고 저희 엄마를 소환했거든요. 음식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뭐 할 거냐면 잡채랑 된장찌개랑 소불고기랑 그 다음에 뭐 어쨌든 가시죠!
출발!
저희 엄마예요, 여러분.
안녕.
오늘 뭐 하고 계신 거죠?
우리 사위가 내일 입원해서 밥 좀 해주려고요.
엄마 사위 어때?
저 모습이 어때?
운동하네.
<laughs>
오.
엄마 어때? 재료?
어마어마합니다.
오늘 다 하실 수 있으세요?
껌이죠.
오! 아주 그냥 든든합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? 어머, 긴장하셨나봐요.
아니에요. 마늘종은 할 게 없습니다. 그냥 이건 정말 이거는 간단한 거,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는 거.
오.
그럼 나는 시금치 씻을까?
네.
이샛별 씨의 요리 실력은?
어와, 난 상파치기.
어머! 무슨 일이에요?
못 씻었어.
아, 이거 꺼내다가.
지금 이샛별 씨는 지금까지 하는 게 단 1도 없습니다. 너무 대충 씻으시는 거 아닌가요?
엄마 이렇게 씻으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삶아가지고. 아니.
어차피 삶을 거거든요?
씻을 게 아니라 대가리를 따세요. 대가리를.
그냥 머리만 따면 돼?
네네. 대가리를 따서 삶아서 씻을게요. 이상하게 이 집에 이상하게 안 다네. 설탕이 가짜 설탕인 것 같아.
이게 그거야. 살 덜 찌는.
아, 그래서 안 다는구나.
드디어 하나. 완전 뚝딱이네.
그러니까 뚝딱이네.
네. 당면 양은 얼마나 되나요? 왜 이렇게 많아?
이게 몇, 40인분.
너무 많아요, 너무 많아.
와우. 비교 체험 한번 갈까? 어, 내가 해볼게.
과연 실력은?
미크덩 미크덩한 게 있으면 칼질이 잘 안 되거든요.
나도 알아, 나도 알아.
근데 왜 확실히 안 까시고 이렇게 까는 둥 마는 둥 하셨습니까?
열심히 짜주세요.
아, 됐지 않습니까?
어머니, 물기 저 정도면 됐습니까?
물기 없어야 됩니다.
<laughs> 형부를 생각하면서. <laughs> 안 뜨거우신가요?
네, 불이 약해서 그렇게 뜨겁진 않습니다.
와우, 손으로 하는 스킬? 달인인데?
<laughs>
이제 이거 삶아주세요.
그냥 넣으면 되지.
아니요, 좀 불이 이렇게 흩어갖고 넣으셔야지.
아,
안 그러면은 어떡하시려고.
다 엄마가 하라는 데는 이유가 있었구나.
대체 그 버섯은 언제쯤 다 투하돼요? 우리 어머니가 하는 방법. 너무 차이 나는데? 저기요.
고기 소금 간한 거야?
일하는 엄마와 <laughs> 먹는 딸. 표정 뭐? <laughs> 표정으로 요리하시나 봐요.
누가요?
이샛별 씨요.
까불어.
<laughs>
아니, 김치찌개든 된장찌개든 두부가 들어가는 맞아.
제일 중요한 게 두부 아닌가요? 어떻게 된 일이에요?
빠졌네, 빠졌어. <laughs> 제일 기본적인 두부. 두부 서울살암. 와우.
채 완성. 짜잔.
내가 할까? 야, 내가 하는 거 찍어.
와, 너무 어이가 없다.
정말 가식적이다.
와.
단맛이 좀 모자랄 것 같아.
와, 우리 엄마 또 깔끔한 거 보세요 또.
와우.
제가 그런 건 닮았죠.
<laughs> 엄마 요롱이가 아니라는데요?
어머.
오늘 한 게 뭐죠?
잡채랑 고기랑 마늘청이랑 <laughs> 감자채랑 정말 힘드네요.
너 알지?
와.
네 번.
와우.
자, 이렇게 음식을 다 완성이 됐고 오늘은 거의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엄마가 해주셨네요. 홍규가 지금 방송하고 있어서 방송 끝나고 먹는다고 해서 방송 끝나고 상을 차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제 최후의 만찬인가요? 혹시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.
했어요, 이미.
다 했어요?
네네네.
이제 3일 동안 병원밥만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병원밥이고 나발이고 일단 먹고 보자고요. 갈 땐 가더라도 한 숟갈 정도 괜찮잖아.
맛이 어떤가요?
기가 막힙니다. 이건 진짜 파는 거라고 해도 진짜 속아요. 아.
Oh my God.
와, 당면이 살아있어. 이거 지렁이 아니야? 계속 움직이는데? 근데 자기가 누구한테 음식 배웠는지 알겠어. 똑같아. 아, 좋은 뜻으로. 자기도 음식 잘 하잖아. 김치 만드시면서 얼마나 장모님 힘들었을까. 너무 맛있다.
장모님 얼마나 힘들었을까래.
김미하고 샛별이. 응.
아, 여러분들 그러면.